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씨엘입니다. 자, 우리 어, 누워서 하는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이어서 보너스 영상으로 어, side bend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언니들. Side bend 우리가 여러 가지 웨이트 트레이닝의 side bend와 필라테스 side bend도 있는데 오늘은 스트레칭식으로 side bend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언니들. 다리 한쪽 앞으로 해놓고 다리가 앞으로 나오지 않고 옆으로 가면 좋지만요. 내가 여기가 너무 많이 떠서 내 골반이 떠 있는 기분으로 하는, 하지 않, 않게 자, 지금 내 엉덩이가 두 개가 딱 땅에 닿아 있는 기분으로 가야 돼요, 언니들. 자, 그 상태에서 내 다리가 이렇게 해서 flex, flex가 뭔지 알죠, 언니? 발가락이 나를 볼 수 있도록, 그지? 그 상태로 쭉 펴진 느낌, 그 상태에서 자, flex한 나의, 나의 발, 발가락을 잡을 수 있도록 후 하면서 후 갈게요, 후. 갔다가 힘 빼고. 그렇지. 나는 약간 사선으로 썼어요, 언니들. 자, 다시 내 발가락 잡으면서 앞으로 돌리지 않을 수 있도록 내 가슴이 지금 앞을 보고 있고 편안하게 그냥 툭 떨어지는 기분으로 후. 목에도 힘을 빼보세요, 언니들. 그러고 발가락을 잡아당기는 기분. 갔다가 힘 빼고. 한 번 더 갈까요? 자, flex하고 발가락이 나를 볼 수 있도록 하고 내 귀가 편하게 그냥 툭 떨어진다는 기분으로 목 이쪽 왼쪽 목을 힘을 쭉 빼보세요. 그러면서 가슴 열고 약간 하늘을 쳐다본다는 느낌으로 쭉 open the chest 그러고서 후 하면서 후. 자, 그 느낌에서 이제는 자, 발가락을 잡고선 언니들 자, 내 가슴을 돌려서 발가락 쪽을 보세요. 가슴이 볼 수 있도록 하고 내 손을 잡고 그 위에 자, 손목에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럼 이 왼쪽도 쭉 당겨지고 다리도 당겨질 수 있도록 자, 오른쪽 손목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후 하면서 후. 그때요, 내 코가 여길 닿을 수 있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쭉 내려가 주세요. 그치? 천천히 올라와서 언니들 자, 또 side bend 갈게요. 내가 가슴을 피고선 지금부터 부드럽게 두고 자, 천천히. 자, 이때는 많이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 대신 오늘은요, 부드럽게 눌러줄 수 있도록 하고 쓰고 다시 부드럽게 쭉 눌러줄 수 있도록 하고 가고, 그지? 내 땅바닥을 누르고 얘를요 그대로 살짝 부드럽게 구부러주면서 구부러주면서 그대로 쭉 많이 가고 자, 이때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고개를 들고 가주세요. 그지? 가슴 펴고 부드럽게 고개 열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지금 땅에 단 엘보는 부드럽게 숙여져서 가지만 내 여기 피고 있는 쪽은 그대로 계속 계속 길게 뻗어져 있는 느낌이 나야지 이쪽 사이드가 쭉 길게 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치? 부드럽게 후하면서 하고서 자, 조금 더 내려갈까? 얘를 지탱하면서 부드럽게 후, 그지? 내 손가락 이쪽 손가락 끝이 저쪽을 쭉 미는 거야, 언니들. 쭉, 그지? 그대로 고개는 열고 부드럽게 후 하고서 한 번 더 갈게요. 부드럽게 후 하고, 자, hold 할게요, 언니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자, 이쪽 손가락 끝이 저쪽을 가리키고 그 대신 조금 더 가고 귀 옆에 붙이고 가슴 열고 open chest. 이쪽을 조금씩 내리면서 조금 더 내려갈게요. 자, 후 하면서 후 갔다가 오케이, 이거 잘했어요, 언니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기억나죠? 내 이 다리를 뒤쪽으로 살짝 돌릴게요. 자, 피지 않아도 되고 살짝 돌린 느낌에서 지금부터 무지개 열고서 삼백육십 도 가는 거죠. 자, 내가 들고 언니들 부드럽게 자, 쭉 열고 갔다가 손끝 보고 그러고선 자, 왼쪽을 봐야 돼요. 왼쪽 보고 그대로 앞으로 손끝을 본다는 느낌을 길게 돌려주세요. 갔다가 무지개 같듯이 내 손끝을 보고선 돌릴 수 있도록 하고, 그치? 갔다가 왼쪽 끝을 보고 찍고 그 다음에 앞으로 백팔십 도 돌리고 오른쪽 찍고 부드럽게 천천히, 그치? 손끝 보고 갔다 왼쪽 찍고 부드럽게 앞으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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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서 손끝을 계속 보고 있고 오른쪽 찍고, 자, 무지개 가서 부드럽게 내려주시면 돼요. 자, 우리 반대쪽 가볼게요, 언니들. 자, 반대쪽으로 편안하게 다리를 두군 상태에서 다시 다리 flex 먼저, 그치? 자, flex한 다리 내가 잡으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가슴이 앞에 보고 있고, 그치? 자, 내가 이걸 잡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목만 툭 내려주는 느낌. 갔다 힘 빼고 다시 발가락이 나를 볼 수 있게 flex하고 부드럽게 후하면서 후. 한 번 더 가기로 했죠? 세 번이었었던 걸로 알아요. 그치? 잡고서 부드럽게 후하면서 후. 갔다가.